자, 여러분들 오늘 시바이누 한번 방송해보도록 할 건데요. 자, 오늘부터 또 중동 전쟁이 또 종결됐다는 소식이 있는데, 자, 시장은 또 아직까지도 이렇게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시바이누 오늘 차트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바이누 가격이 지금 일육공공 라인을 터치해주고 있는데요. 자, 제일 제가 먼저 보는 거는 이 이동평균선입니다. 지금 이 가격이면 이십일 일선과 육십 일선 이런 게 바로 아래쪽에 일오칠공 라인의 구간에 위치해 있는데요. 자, 오늘 이렇게 시세가 이 위로 확 올라탔다면, 아, 오랜만에 이 이동평균선을 시원하게 뚫어주네. 자, 이렇게 이평선이 밑에서 받쳐주는 모양이니까, 자, 웬만하면 한번 눌릴 때 저 아래까지 내려가지 않고 지금 여기서 지지받으면서 움직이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볼린저 밴드 또한 한번 보는 게 좋은데요. 자, 시바이누 보시면 요즘에 이 일오공공 라인에서 일오오공 라인 박스에 너무 오랫동안 갇혀있는 모습이죠. 그래서 볼린저 밴드 폭이 이렇게 좁아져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근데 오늘 양봉으로 이 상단을 돌파해주는 그림이 나온다면 이거는 갑자기 변동성이 다시 한번 살아나고요. 단타 치는 사람들이 아, 이거 움직이네, 이런 신호로 받아들이기가 딱 좋다는 거죠. 자, 주봉으로 한번 확인해 본다고 하면은 최근까지 이어졌던 박스권에 이어서 자, 이 알에스아이가 무턱대고 높진 않았을 겁니다. 자, 알에스아이 지수를 보시면은 지금 삼십구 선으로 아직 이렇게 과매수 신호도 아니고요. 추가 상승 여력이 분명히 남아있다는 뜻입니다. 자, 다시 일봉으로 돌아가서 지금 엠에이씨디 한번 보신다고 하면은, 자, 며칠 전에 시그널선 위로 이 골든 크로스가 뽑고 그 뒤로 음봉이 없는 채로 천천히 올라가고 있다면 단기 추세가 확실히 위로 올라갔다는 걸 의미를 합니다. 여기서 만약에 눌림만 잘 버티면 또 좋은 트레이딩 기회가 온다는 신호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만약에 최근 이에서 삼 일간 계속 우상향한다 하면은 이거는 가격을 올릴 때 실제로 누가 진짜 돈 받고 사들이고 있다는 건데요. 지금 거래량이 죽지 않고 계속 붙어 있다는 거면요. 이쯤에서 뭐 단타던 아니면 스윙이던 이렇게 긍정적으로 바라볼 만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오늘 현금 흐름 강도가 지금 플러스로 전환될 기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확실히 이 플러스로 올라온다 하면은 시세 상승이 그냥 단타 세력이 아니고 정말로 돈이 들어온다라는 겁니다. 특히 이 일오칠공 부근에서 일육공공 부근까지 거래대금이 나와주고 있는데 이 현금 흐름까지 살아있다고 하면은 이거는 확실히 매집이 들어오는구나, 이런 사인으로 받아들일 수가 있죠. 자, 자 요약해보면은 이평선 위로 이 시세가 올라타고, 그리고 볼린저 밴드 돌파, 그리고 알에스아이가 과열 전이고요. 마지막으로 엠에이씨디와 현금 흐름 지수까지 살아있다면 단기적으로 일칠일공 이 파동까지는 충분히 노려볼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눌림목, 눌림목은 약 일오칠공 지지라인에서 진입.
신규 진입하실 분들은 이 정도에 진입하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 그리고 재매수, 재매수도 이 정도 라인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실제 차트와 보조지표 그리고 순서대로 맞물려서 보면 트레이더들의 실전 대응 포인트 확실히 잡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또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셰르파 관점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니까 편하게 물어보시면 되는데요. 아, 여러분들 여기 더보기란 보시면은 여러분들에게 구독자 전용 혜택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열 배 급등 종목, 그리고 단타 종목 타점, 그리고 투자자 필수 도서 핵심 요약집, 자, 그리고 구십팔 퍼센트 적중률의 자동매매 검색기, 마지막으로 무료 종목 진단까지 저희가 다 드릴 거고요. 자, 참여 링크 여기 통해서 남겨주시면은 이렇게 시트지가 나올 겁니다. 시트지 통해서 여러분들이 받고 싶은 혜택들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모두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댓글로도 제가 고정 댓글로도 남겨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한번 참여해 보시고요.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제 영상 더보기란 클릭하신 후에 자, 참여 링크 클릭하신 후 시트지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 무료 혜택들 전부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 보시고요. 자, 이런 시점에서 또 미국의 최대 코인 세력인 트럼프 대통령이 최근에 자신의 아랍 중동 가상화폐 고문에 또 사돈을 지명을 했다는데, 자, 현재 미국 가상화폐 사업을 진행하고 있다. 이런 사실이 포착이 되었습니다. 지금 중동전쟁 거의 끝났지만 아직까지도 이 흐름은 이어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전 세계 자금 흐름이 집중되고 있는 이 중동 시장과 그리고 미국 시장의 결합, 여기에 저희가 발맞춰서 또 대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중동 고래 세력까지도 지금 집중을 해주셔야 되고요. 자, 제가 시바이누 고래 지갑을 추적해 보다가 여기서 지금 몇 분 간격으로 매집 중인 종목을 확인을 했는데요. 자, 십삼만 달러씩 지금 몇 분 간격으로 계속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정도면 하나로 따지면 거의 이억 가까이 되는데, 자, 몇 분 간격으로 벌써 육억 이상 매집이 들어갔죠. 아직까지도 계속 매집이 들어가고 있고요. 자, 차트도 중요하지만 이런 고래들의 지갑을 추적해서 확실하게 어떤 종목이 매집이 되는지도 다 체크하셔야 됩니다. 자, 이번에 중동에서 매집 중인 이 종목 확인해보니까, 자, 트럼프와도 엮여있는 엄청난 밈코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이번 컨센서스에도 참여한 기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천이십오 토론토에서 개최한 이제 컨센서스에 참여한 재단이고요. 정말 빠르면은 자, 일주일 이내로 슈팅이 나올 겁니다. 딱 한 가지 말씀드리면은, 자, 밈코인입니다. 제가 이 밈코인 뉴스를 엄청 분석하고 파봤었는데요. 이 중동 중동 이슈와 함께 엠앤에이 이슈까지 같이 있다고 합니다. 자, 인수합병이 될 예정이고요. 자, 개인적으로 수익률은 약 열 배 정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이 종목 바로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할 건데, 자, 많은 분들께 공개하는 건 또 세력 매집에도 좋은 방향은 아니니까 지금부터 딱 오십 분 정도에게만 이 종목 공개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술값 한번 아낀다고 생각하고 십만 원으로 자, 백만 원까지 만들 수 있는 기회입니다. 자, 이번에 이 종목 오백 퍼센트 아닙니다. 자, 열 배 이상 갈 겁니다. 천 퍼센트 갈 거니까 꼭 한번 잡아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말씀드린 대로 지금 구독자 전용 저희 무료 혜택에서 모두 드리고 있습니다. 이 열 배 급등 종목, 단타 종목 타점 저희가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꼭 한번 참여해보시고, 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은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혹시나 헷갈리시는 분들은 자, 공일공 구육이칠 삼이공오 번으로 시바라고 문자나 남겨주시면 종목 공개와 함께 매수 매도 타점까지 모두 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요. 자, 타사 관계자에게 또 저희 종목 유출 우려가 있으니까 양해 한번 부탁드리고, 여러분들 소액이라도 한번 참고 삼아서 매집을 해보시고 결과값을 한번 봐보시길 바랍니다. 자, 문자 주시면 제가 매수한 종목과 가격까지도 인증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어디서 매도해야 될지 모르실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 시바이누 비공개 채널 방에 초대를 해드려서 매도까지 그리고 엠바고 정보까지 모두 공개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백 퍼센트 무료고 대신에 구독이랑 좋아요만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